술 문화로 한번 넘어갈까요? 뭐 먹는 거는
아, 술.
음식이라고 하면은 또 한국에는 우리가 또 밥 먹을 때는 한 잔 꼭 먹어야 되는 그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인도라고 하면은요, 이 종교가 다양하고 그러지만 일단 이슬람교는 음식조차까지는 하람이면 안 먹고 할랄이면 먹잖아요.
예, 예, 음, 음, 음.
그럴수록 이제 이슬람교 문화는 술 문화가 없어요.
어, 그러면 이제 힌두교 쪽은요?
힌두교나 나머지 기타 이제 종교들이 있는데요.
음, 음,
뭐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부처님 법문 중에 하나가 술을 먹지 말아라.
음. 아, 그래서 술은 별로 발달을 안 했어요?
그렇죠.
아,
아니지만은 이제 요즘은 젊은 시대가 주로 이제 맥주를 많이
음,
맥주를 많이 먹습니다.
먹거나 그리고 영국 식민지 받았기 때문에 인도 정통 술이라고 하기는 따로 없어요.
어, 음,
이제 영국 식민지 때는 럼주하고 양주가 좀 발달되어 있고요.
음, 음, 음. 그 예전에 TV 프로 한번 보니까 인도에서 오신 분들이 친구분들이 소주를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니, 요 맥주 킹피셔가 제일 유명하고요.
어, 킹피셔.
맥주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인도도. 근데 이제 한국인 입맛에 맞는 거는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음,
요 킹피셔 요 맥주가 그래도 제일 많이
그치.
그렇죠. 제일
맞아서 이게 킹피셔는 맥주로 시작해서 항공사도 샀어요.
음, 어.
그래서 킹피셔 항공이 <laughs> 있어요.
그러니까 딱히 전통 술 같은 거는 그럼 없는 거네요.
네.
시골에 가면 있습니다.
음, 음,
북쪽에 추운 지역 가면 이제 술들을 좀 많이 드세요. 날씨가 추워지면은 이제 네팔 쪽 지역 가면 창이라는 술을
음, 음,
예, 많이 마시죠.
우리나라 소주 같은 술인데 약간 정화가 덜 된 소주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근데 마시기는 되게 그냥 괜찮으신 그런 술들이 좀 존재를 하고
예,
아,
위스키나 이런 것들도 조금 영국 영향이 있어서 조금 남긴 했는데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일단 술을 먹으면 다음날 각오를 해야 돼요.
어,
이 아까 50도 기후 같은 데서 먹고
그렇죠.
음,
나면은 한 이틀 못 일어나요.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또 인도 같은 경우에는요, 특히 아까 우리가 설명했던 그 불교 성지, 그다음에 남인도 가면은 그 뭐 자이나교나 힌두교 성지 그런 주가 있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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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자체가 뭐냐면은 술을 못 팔게 돼 있어요.
음, 음. 아, 종교의 힘이
정부에서 아예
종교적
세네요.
술 가게가 없을 거예요.
영향도 되게 많고요.
어, 종교의 힘이 세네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인도에 가실 때 만약에 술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어느 정도는 싸가지고 가.
그리고 이런 상업화나 사업화의 자본주의화가 시스템은 되게 잘 돼 있어요.
음,
한국은 이제 규제나 이런 게 많은데 인도도 이제 조금 있긴 한데 우리나라보다는 좀 다 있고 전체적인 어떤 먹거리 구조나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더운 나라이기 때문에 농작물이나 생산물은 좀 되게 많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이제 유통 형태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도로망이나 이런 게 국토가 크니까 개선을 하면은 점점 더 발달을 하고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도 이제 인도 같은 경우에는 한국처럼 이제 밥을 아침에 한 번 밥솥에 전기밥솥에 해놓으면은 뭐 저녁까지 먹잖아요.
음, 음, 음.
인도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때 그때 아침에 먹을 건 아침에 하고 점심 먹을 땐 점심 때 하고 저녁을 먹을 때는 저녁에 하고.
아, 그때, 그때. 아니죠. 원래, 아니, 원래 한국도 때마다 했어요.
상할까봐 그런 거죠. 상할까봐 날씨가 더워서.
때마다 했는데.
옛날엔 그렇지만 지금은 안 그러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인도 같은 경우에 음식 냉장 보관 안 해요.
아니야, 쿠쿠의 힘으로.
음.
<laughs> 쿠쿠의 힘으로.
예, 냉장 보관 음식을 잘 안 먹습니다.
아,
그래도 냉장
냉장고 보급이 잘 안 됐죠.
그럼 잘 돼 있죠. 근데 이제 이 습관이 그 저도 한국 와서 지금 살고 있지만 한국에서도 아침에 먹던 음식 저녁 때 주잖아요.
어, 음, 음,
그럼 안 먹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 그랬죠, 한국도. 근데 이제 너무 발달하고 막 그런 거에 예민하지 않다 보니까 남는 거 자꾸 쟁여두고 네, 그런 거죠. 아니 근데 이제 음식을 먹잖아, 인도에 가서 식당에 가서. 그럼 보통 얼마 정도면 점심을 그냥 적당하게 먹을 수 있나요?